어렵지 않습니다. 자, 문제 보겠습니다. 가로의 길이가 세로의 길이보다 오 센티미터만큼 더 긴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가로가 길다고 했으니 그림을 우리가 그래도 좀 그려서 풀어볼게요. 이렇게 직사각형이 있는데 더, 어, 오 센티미터만큼 더 긴 직사각형의 둘레가 삼십사래요. 자, 우리가 유형편에서 풀어봤었죠. 둘레가 삼십사라는 얘기는 이렇게 끊어서 가로 하나 세로 하나만 더하면 십칠 센티미터예요. 그래야 요게 또 십칠이니까 다 합쳐서 삼십사가 된 거겠죠. 아, 거기까지 생각할 수 있고 직사각형 넓이를 구하라 그랬어요. 그러니까 첫 번째 단계는 우리가 일단 미지수를 잡아봐야 됩니다. 뭐를? 아, 가로의 길이를 우리가 세로의 길이와 비교해보면 가로가 세로보다 오가 길다 그랬으니 세로를 한번 x라고 놔볼까요? 세로의 길이를 x라고 놔보겠습니다. 줄여서 그냥 세로라고 쓸게요. 세로를 x 센티미터라고 놓으면 가로의 길이는 어떻게 되냐면 더해서 얼마가 돼야 돼요? 아, 일단 오 센티미터 더 길다 그랬으니까 요렇게 한번 가볼까요? x 플러스 오 센티미터다. 이렇게 여러분들이 잡을 수 있을 겁니다. 됐죠? 자, 근데 둘레가 삼십사이다 해서 가로의 길이와 세로의 길이의 합은 얼마다? 가로와 세로의 합은 결국 삼십사의 절반인 십칠 센티미터임을 알 수 있고, 그러면 우리가 가로와 세로의 합이라는 건 x 더하기 오와 x의 합이 될 테니까 이게 더해져서 십칠이구나. 여기서 x를 구하면 되겠죠. 자, 이엑스가 십이니까 x의 값은 얼마? 육이 나온다. 그러기 때문에 x가 육이면 세로는 육이고 결국 세로는 얼마? 육이고 가로는 육에다 오 더하니까 십일이구나. 이렇게 여러분들이 구하는 단계가 들어가면 돼요. 가로와 세로의 길이 구하는 단계 반드시 들어가야죠. 그럼 이제 마지막 어렵지 않습니다. 넓이는 어떻게 된다? 어차피 직사각형 가로와 세로의 길이의 곱이니까 육과 십일을 곱해서 육십육, 단위 항상 주의하셔야 됩니다. 육십육 제곱센티미터까지 써주시면 되죠. 요거는 할만하죠, 여러분들.